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순 돌기가 뭔지 모르죠? 야순, 야간 순찰을 돈다고 해서 야순이라고 합니다. 스님들은 옛날에 밤에 이렇게 야순을 돌았습니다. 불조심은 잘 돼 있나, 모든 게 도둑들은 없는지, <clears throat> 번호를 정해서 야간 순찰을 이렇게 돌았습니다. 야순이라고, 야간 순찰한다. 야순. 만세, 만세, 만세. 야순이라는 게 뭔지 알겠죠? 야간 순찰을 돈다고 해서 야순 돈다고 그래. 야순 돌기로. 이지옥 출삼계, 지옥을 떠나 삼계를 달아, 삼계를 벗어 지혜장벌이죠. 지혜가 길이 보리 깨달음에 이르르고, 총각입니다. 총각. 동 동동 동더러동동 동동 청사처럼 불 밝혀라. 야간 순찰 중입니다. 경내 지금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야순이라고 합니다. 야순. 야간 순찰 도는 거.
부처님 도량에 불이 밝혀 있습니다. 항상 밝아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지 않으면 죽은 목숨이고 죽은 삶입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는 밝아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야 됩니다. 밝은 태양에서 사는 것 같은 우리 마음은 캄캄한 어둠 속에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제발 밝아져야 됩니다. 태양이 밝은데도 내 마음이 캄캄한 어둠 속은 살고도 죽은 목숨입니다. 이런 난세, 고통 흘러넘치고 캄캄한 이 마구니들을 물리치고 우리는 밝아 있어야 됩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번뇌 속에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각성해야 됩니다. 자각을 해야 됩니다. 밝아야 됩니다. 어둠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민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밝아지시기를 빕니다. 밝아지면 깨닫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캄캄한 암흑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제발 밝아지시기를 기도합니다. 눈뜬 봉사들이 많습니다. 하루빨리 밝아져서 고통바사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빕니다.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이 있더라도 신랄 같은 빛이 있으면 밝아지게 됩니다. 우리는 절망하지 맙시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맙시다. 지금 아무리 힘들고 고달프고 어둠의 무리들이 개판을 치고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더라도 우리는 절대 희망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머지않아 밝고 맑고 희망의 나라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밝아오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지금 밝아지고 있습니다. 절망하지 맙시다. 절대 희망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절망으로 가는 가장 큰 죄악이 자살입니다. 자살. 예. 몸에 신나 같은 걸 뿌리고 분신 자살을 한다든가 이런 건 바로 무간지옥행입니다. 절대로 부모가 만들어진 몸을, 생명을 끊으면 안 됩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더욱더 자살을 해서는 안 됩니다. 중생들이 무엇을 믿고 따르고 하겠습니까? 그러해도 이 삶이 죽음보다도 더한 고통 속에 사는 중생들이 많은데 희망을 줘야지 자살을 해서 되겠습니까? 한국 불교는 망한 겁니다. 망했어요. 왜 자살을 합니까? 한국 불교는 이제 다시 개혁이 되고 환골탈태해야 됩니다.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도적놈들이 지금 다 한국 불교를 망치고 있습니다. 제가 총대를 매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시간이 주면 죽을 목숨, 죽고 살기로 한번 한국 불교를 희망으로 제가 돌려놓겠습니다. 믿어주세요. 제가 한다면 합니다. 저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알아서 할 겁니다. 내가 자승스님 총무원장 옛날에 나왔을 때 내가 못 나오게 했다고 찌라시들 했다고 나를 갖다가 뒤집어 씌워가지고 나한테 고통을 주고 원장을 두만 개나 헤쳐먹더만 결과적으로 자살해서 지금 무간지옥 같지 않습니까? 남을 생지옥으로 보내면 안 돼요. 그 인과응보법으로 본인이 받는 겁니다. 한국불교 정신 차려야 됩니다. 1700년 역사상 가장 지금이 위기입니다. 어떻게 종교 지도자, 불교 지도자가 자살을 합니까? 이거 말이 돼요? 예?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되고 발본색원을 해야 됩니다. 도려내야 됩니다. 그런 암덩어리. 그게 어떻게 자화장이고 소신공양이고 개 같은 소리를 합니까? 부끄러운 짓을 알아야 되고 창피한 짓을 알아야지. 예? 거짓말을 하면 안 돼. 속이면 안 돼. 속이면. 속일 게 따로 있지. 예? 얼마나 불자들한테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줬습니까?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되고 치욕스러운 죽음으로 빨리 깨어나야 됩니다. 제가 초파일 끝나고 이 썩어 문드러진 불교를 깨우기 위해서 우정총국 앞으로 제가 결사 1인 시위를 시작할 겁니다. 불자들의 응어리진 아픔을, 스님들의 상처난 마음을 제가 치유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3조를 3조 스님이라고 신흥사, 백담사, 낙산사 다 말아 처먹고 자살까지 강요하고 불교신문사 기자 협박 공갈하고 다 내쫓고 종단에 저 중징계 처하라고 진정하고 고발장을 냈는데 여태까지 4월 30일까지 처리하라는데 강간무소식이고, 이제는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용서가 안 됩니다. MBC PD수첩에 3조의 못된 짓을 다 촬영해놓고 취재해놓고 지금 방송을 않고 있어요. 아마 방송 않기로 불교신문 사장이, 아니 MBC 사장이 불교 최고위층을 만나가지고 밥 처먹고 방송 PD수첩 3조 악행에 대해서 PD수첩 방영 않기로 그 뭐 광고료 같은 거 초파일 맞아 주고 했다고 지금 종단 주변에 파다해요. 이거 있을 수 있는 일, 이거 범죄행위입니다. 범죄행위. 에? 3조를 진즉 징계를 매겼어야지. 말이 됩니까? 용서가 안 돼요. 야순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보세요. 제가 하는지 안 하는지는 두고 보면 알 겁니다. 한다면 합니다. 제가. 3조뿐이 아니에요. 3조 같은 놈을 비유한다면 되겠어요? 종단에서. 도려내야지. 야순 돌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바하.